안녕하세요. 어, 네, 금주에 학교에 그 많은 외부 회사분들이 찾아오셨는데요. 이제 이야기하다 보니까 어, 이렇게 예전에 뭐 주제로 좀 말해보고 싶었던 그런 상황들이 있어서 간단하게 생각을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그 회사, 회사의 사장님이나 인사관리 어떤 역할을 맡고 계신 연구소장님이나 인사관리자분들께 좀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에요. 이게 물론 뭐 경우에 따라 이제 큰 회사들, 대기업들은 뭐 특별히 노력을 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대기업을 가기를 원하는 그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어, 특별히 신경을 뭐, 뭐 안 쓰는 건 아니겠지만 좀 그래도 노력을 좀 덜 하겠죠. 근데 중견 중소나 연구소 같은 곳에서는 사람 뽑기가 사실은 쉽지가 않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땐 이렇게 대학교에 자기 회사랑 어떤 아이템이 맞는 그런 연구소를 찾아오시고 또 그런 교수님들과 어, 국책 과제라든가 아니면 이렇게 사기업 과제 같은 걸 하셔가지고 원하는 목표도 이루시고 이제 괜찮은 친구들이 있으면 또 이제 사람도 뽑아 가시려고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혹은 아예 그냥 그 인크루팅, 아예, 아예 그냥 취업을 목표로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가끔씩은. 이제 그런 분들이 오시면은 여러 가지 모습들이 있거든요. 진짜 뭐 과제를 하면서 아니면은 교수님을 개인적으로 찾아오셔서 이렇게 인사를 부탁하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 좀 더 신경 쓰시는 분들은 그 연구소장님이나 뭐 이사님, 그러니까 임원직, 임원에 계신 분들을 모셔 같이 이제 오셔가지고 그분들이 회사 소개하는 자리도 가지시고 그러시거든요. 이제 중견, 중소는 이런 노력을 좀 더 회사분들이 하셔야지만 이제 인력을 공급받으실 수 있는 거죠. 이제 그런 경우를 사실 학교에 있다 보면은 많이 봅니다. 일 년에 못해도 세네 번. 사실 개- 개인 사석이면은 더 많아요. 그런 얘기들 나오는 게. 근데 이제 그렇게 하실 때, 어, 좀 약간 안타까운 마음? 뭔가 좀 잘못 짚고 오시거나 그 굉장히 오래된 사고로 접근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좀 조언드리고 싶다? 약간 이런 마음이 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런 자리에 가 있는 학생분들한테는 어, 또 약간의 주의나 경고가 되겠죠. 예, 그런 차원에서 얘기를 정리하고자 합니다. 우선 회사 입장을 먼저 말할게요. 회사 분들은 어, 좀 실수라고 해야 되나? 좀 약간 과거 방식에 좀 많이 붙들려 계세요. 대부분 그런 분들이 공통적으로 먼저 이야기를 까는 그 배경은 우리 회사의 크기, 우리 회사가 규모가 있다. 아, 단순히 상대적, 그러니까 절대적인 것뿐 아니라 어떤 분야에 상대적으로 규모가 있는 회사다. 이런 얘기 많이 강조하시고요. 인원이 많다. 뭐, 뭐, 오십 명, 백 명, 뭐 많게는 천 명, 뭐 이렇게 막 규모가 있다. 이렇게 규모를 자랑하시는 거죠. 그다음 회사 매출이 뭐 이백억, 육백억, 이천억, 뭐 칠천억, 뭐 일조, 일조 클럽, 뭐 자동차 쪽 무슨 회사, 이렇게 뭐 그런 거를 되게 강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하고 이제 방향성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우리 회사는 자동차 쪽 관련된 부품을 납품하는 회사라서 굉장히 비전이 있다. 혹은 뭐 특수전원장치 쪽, 예를, 예를 들어 플라즈마 전원장치라든가 뭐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 뭐 전기 도금 쪽이라든가 아니면은 그 초음파 진동기라든가 이렇게 좀 특수 분야랑 관련된 전원장치 쪽에 독점 기업들이 있습니다. 가끔씩 뭐 요새 말로는 강소기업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게 대기업이 막 파고들긴 시장이 작고 중견이나 중소에서 하는데 그 기술이 독점적이라서 딴 데에서 잘 못 들어오는 또 아이템들이 있어요. 그런 거를 되게 강조하시는 회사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그게 얼추 보기에는 올바른 방법인 것 같지만 사실은 그걸 듣는 석 박사들한테는 크게 와닿지 않는 혹은 크게 매력적으로 느껴지지 않는 설명 방식입니다. 어, 그런 부분들을 지금 좀 말해주고 싶었어요. 이게 이제 그렇게 그런 거를 생각하고 오시는 분들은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게, 대학교 연구소, 특히 공과대학, 뭐 전기전자기계, 여기 주, 주 공과대학 삼 대장이죠. 뭐 이런 쪽에 있는 친구들, 또 예를 들어 석사나 박사과정에 있는 친구들은 아주 특별한 성향의 사람이 아닌 이상 기본적으로 공기업, 대기업, 연봉이 높은 이런 옵션을 깔고 회사를 봐요. 기본적으로. 어, 어떤 사람이라도 대부분.
방문하신 회사가 꼭 서울대, 연고대가 아니더라도 일반 뭐 이군에 있는 뭐 예를 들어 한양대, 중앙대, 성균관대, 뭐 국민대, 아니면 제가 있는 명지대나 뭐 어디라도 석박사들 앉혀놓고 정말 술 한잔 마시면서 솔직하게 얘기해보면 학교 급에 관계없이 원래 이 친구들은 고급 인재인 거죠. 고급 인재인 거고 기본적으로 어, 공기업이나 대기업 하고 연봉이 높은 직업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미 그거를 생각하는 친구들한테 그 앞쪽에 있는 이런 얘기를 떠든다고 해봐야 그 친구들이 매력을 느끼느냐, 매력을 느끼지 않아요. 잘못된 주제를 잡고 잘못된 내용을 설명하고 있는 거죠. 이런 내용을 아무리 강조해봐야 그 친구들한테 먹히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사람들이 이제 크게 이제 자부심 가지시는 거, 회사 매출이 우리가 예를 들어 뭐 이천억이에요. 그러면 매출이 이천억에서 사천억 되면은 내 연봉도 오천만 원에서 일억으로 뛰나요? 아무 관계 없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매출 규모와 내가 직원으로서 일하는 상관관계가 아무 관계가 없다는 거를 사람들이 너무 잘 알고 있어요. 학생들 잘 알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어, 요새 젊은 친구들은 그 돈 계산에 대해서는 이게 뭐 셈이 되게 밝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이기적이다 그런 나쁜 뉘앙스의 셈이 밝은 게 아니라 되게 합리적이고 이성적으로 접근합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은 제가 봤을 때 예전이랑 그게 많이 틀리기 때문에 내가 이런 회사에 대한 설명을 들었을 때 그게 나, 나에게 직접적인 영향이 있는 게 아니라면 어, 나랑 관계없는 거라고 생각해요. 나, 나, 내가 굳이 안 봐도 되는 옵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기본적으로 대기업이라면 그런 조건이 없다 하더라도 이미 많은 사람, 학생들은 약간 환상을 갖고 있기 때문에 먹힙니다. 먹히는데 중견이나 중소는 환상이 없어요, 애들이. 학생들이 그냥 기본적으로 아주 객관적인 자세로 봅니다. 예를 들어 회사 크기가 두 배가 된다고 내가 이 회사 직원이 됐을 때 어떤 이득이 있죠? 아무, 아무런 게 없어요. 인원이 백 명인데 이백 명이 되면은 내가 무슨 이득이 있죠? 예를 들어 회사 방향성에 우리가 뭐, 뭐 A 전원 장치 만들고 B 전원 장치 만들고 무슨 이득이 있죠? 그러니까 질문의 내용이 이 그 회사에 그 취업을 하는 분들이 질문을 하실 때, 설명을 하실 때 그 얘기를 듣는 대상자가 어떠한 이득을 가져가는지랑 결부시켜서 설명하는 게 필요하다고 봐요. 근데 그런 거를 좀 잘 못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다른 얘기를 하세요. 학생들이 관심 없어 하는 얘기를 하세요.
아, 물론 뭐 밥 먹으면서 가십거리 얘기 같은 거 하잖아요. 이 가십거리 얘기 정도인 거예요. 예를 들자면. 응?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렇게 있잖아요. 우리 뭐 남자들끼리 뭐 모여서 이게 보통 뭐 능력 있는 사람이다라고 하면은 사실 능력 있다라는 말뜻에는 돈을 잘 번다라는 어떤 의미도 포함되고 있는 거잖아요. 사실은 우리가 또 돈 잘 벌지라는 말을 너무 직접적이니까 간접적으로 돌려서 능력 있다라고 표현하잖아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쁜 사람이라고 했을 때 이쁘다고 하면 너무 직설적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착한 이라는 표현도 하잖아요. 그러니까는 그런 뉘앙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할 때는 능력 있고 착한 애야 라고 말하는 그거에 사실은 돈 벌고 이쁜 사람이야, 약간 이런 숨어있는 뜻이 있는 것 있잖아요. 아, 똑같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기본적으로 좋은 기업, 공기업, 대기업입니다. 좋은 회사의 조건, 높은 연봉이에요. 뭐 복지니 뭐니 뭐 다 필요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학생들이 어떤 회사의 recruiting을 보건 그 회사의 소개를 받건 기본 생각하는 건 공기업, 대기업, 높은 연봉이에요. 그 외의 거는 다 옵션입니다. 학생들이 거기에 포커스가 되어 있는데 그 외의 거를 자꾸 설명하세요. 회사분들이. 대기업 관계자가 오시면 사실 먹히는데 중견, 중소 분들은 똑같이 그렇게 그걸 흉내를 내시거든요. 근데 그게 안 먹혀요. 애들한테 그런 자리 있고 나서 이렇게 제가 개인적으로 물어보거나 어땠니? 라고 확인해 보면 애들이 반응이 다 그냥 뭐 크게 생각 안 하고 있었던 그런 느낌이 바로 딱 오거든요. 즉 애당초 공기업이나 대기업이나 높은 연봉이 어느 정도 확립되어 있는 대기업이라면 모를까, 중견 중소에 알려지지 않은 특수 분야의 제조업체나 연구소 같은 데는 그런 똑같은 전략을 타면 안 됩니다. 마치 영화로 치면 우리 그 머니볼이란 영화 그거랑 좀 비슷해요. 거기 야구단장 이름, 이름 이, 이 주인공, 여튼 주인공이 가난한 야구, 야구 구단의 단장인데 적은 비용으로 어떻게 선수를 스카우트해서 가장 좋은 조건을 만드는가, 뭐 이런 스토리가 영화상에 나오거든요. 약간 그런 전략이 필요해요. 그 단장이 영화상에 나온 대사가 있거든요. 우리가 양키스랑 똑같은 전략으로 사람을 뽑으면 양키스랑 붙었을 때 백 퍼센트 진다라는 대사가 나오는데 딱 그 말입니다. 대기업이랑 똑같은 방식으로 사람을 뽑으려고 하면 애당초 안 먹힌다는 거예요.
대기업 채야 먹히겠지만. 그러면은 어떤 거를 얘기해야지 좋냐? 이제 그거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우선은 많은 학생들은 공기업, 대기업 높은 연봉입니다. 이걸 깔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인정을 해야 돼요. 근데 문제는 학생이 열 명 정도 있는데 열 명이 다 그걸 원합니다. 원하기는. 원하는데 그 중에 한두 명은 약간 사상이 다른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공기업, 대기업 높은 연봉도 좋, 좋은데 그거랑 같은 조건을 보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뭐 예를 들자면 예를 들자면 뭐 출퇴근 시간이라든가 그게 연봉, 연봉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실제. 근데 저는 이제 그런 걸 얘기하고 싶진 않고, 저는 회사분들이라면은 그 특히 이게 연구 인력을 뽑아가시는 거잖아요. 그때는 회사 자체가 갖고 있는 이게 외형적, 그러니까 뭐라 그러죠? 정량화된 외형적 모습보다는 어차피 석박사 뽑아간다는 거는 연구소나 연구 개념을 갖고서는 업무를 하겠다는 뜻이니 회사의 크기보다는 보유하고 있는 연구소나 연구시설 혹은 연구소에 있는 장비, 장비, 장비의 보유 현황, 우리가 어느 정도까지 연구 개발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이런 거를 설명하는 게 훨씬 더 좋다는 거죠. 단순히 예를 들어 뭐 예를 들어 우리 회사가 매출이 얼마짜리 큰 회사다, 이거는 별로 애들이 귀담아 듣지 않아요. 어차피 중견 중소인데. 근데 그게 아니라 우리 회사 매출이 이 정도인데 그거에 일정 퍼센티지는 항상 연구에, 연구소의 어떤 부분에 투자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연구개발과 관련된 회사의 관심과 투자에 대한 설명을 하는 게 훨씬 맞다는 거죠. 근데 이런 걸 설명하시는 분이 한 십 퍼센트 미만이세요. 와서 구십 퍼센트는 사실 들어도 되나 마나, 그러니까 인터넷에서 찾아본, 찾아보면 알 수 있는 그 회사의 외형적 정보를 자랑하고 가세요. 학생들은 별로 관심 없어 하는데, 학생들 백 퍼센트 다 관심 가져 하는 건 아니겠지만 그 학생들 중에 일부는 물론 좋은 직업, 좋은 연봉 조건도 보지만 다른 것도 보는 친구들이 있다는 겁니다. 비율이 높진 않, 않더라도 그런 친구들을 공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뭐 다른 얘기를 안 하신다면 요 네 가지 정도를 언급을 좀, 이런 거를 좀 회사의 어떤 자료를 잘 정비하셔서 말하신다면 좀 더 그 회사에 어울리는 인재를 뽑기가 좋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회사의 크기, 우리가 부지가 엄청 넓다, 우리 회사 위치가 어디다, 이거는 큰 의미가 없어요. 부지가 넓으면 뭐 거기에 연구, 연구원 살 집 지어주는 거 아니잖아요. 그거 <laughs> 전혀 관심 없어 합니다, 애들이. 그 연구시설, 연구시설 자체를 관심 있게 보는 친구들은 있어요. 특히나 저희가 전력전자, 전기과다 보니까 이런 걸 실험하려면 장비나 시설이 엄청 중요하거든요. 그 장비, 그러니까 장비나 시설의 규모가 개발할 수 있는 전원장치의 규모랑 같아요. 같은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어필하는 게 훨씬, 훨씬 더 좋습니다. 효과적이고. 그다음에 회사 인원이 많다. 어, 회사 인원 많은 것도 아시잖아요. 제조업이 엄청 강하고 연구소가 조그만 데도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연구 인력이 그렇게 투자를 안 한다는 의미로 또 해석이 되거든요. 이게 학생들이 다 압니다, 이거를. 모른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회사분들이 다 아니까. 우리 회사가 예를 들어 백 명 정도인데 그 중에 열 명 정도가 예를 들어 전자회로 개발 쪽에 있다. 뭐 기구 설계는 또 한 스무 명 정도가 개발 쪽에 있다. 그래서 실제 전체 회사 인원 중에 몇 퍼센트 정도가 연구개발 소속이다. 그래서 우리는 그 정도 연구, 그러니까 전체 인원 중에 일정 퍼센티지를 연구나 개발 이런 거에 관리를 하고 있다라는 거를 알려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뭐 회사의 매출이 우리가 이천억짜리 회사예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매출이 두 배 되면 연봉 두 배 됩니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매출은 설득을 할 수 있는 요인이 아니에요. 그냥 자랑하는 겁니다. 자랑. 그것보다는 실제 연구소나 연구 인력이나 연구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회사의 투자 퍼센티지를 말하는 게 훨씬 더 나아요. 그게 퍼센티지가 됐건 금액이 됐건 우리 회사는 매년 연구소 환경이나 어떤 기술 개발을 위해 이러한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걸 설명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게 회사 매출이 작건 크건 그게 더 중요합니다. 연구, 석박사들한테는. 매출이 아무리 높아도 그런 투자 자체를 되게 게을리하거나 국가과제로만 때우려고 하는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런 회사보다는 매출이 상대적으로 적어도 회사의 실제 이득의 일 퍼센트 어느 정도 비율을 계속 지속적으로 연구개발에 투자한다라는 그게 훨씬 더 사, 그 석박사를 설득할 가능성이 높아요. 물론 모두 다는 아니겠지만 그 많은 사람 인재 중에 누군가는 그러한 거에 정신적 교감을 나눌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안 그러면은 공기업 대기업 높은 연봉이에요. 아이고, 이게 갑자기. 그 다음에 회사 방향이 우리가 뭐 어느 걸 개발할 거고 뭘 할 거고 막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근데 이것도 조심해야 돼요. 그 뭐냐면 우리가 그 회사 다니면 그 있잖아요. 그